되게 심화돼요. 그래서 시민들은 가난해지고 최저임금은 계속 낮게 유지하고 그래서 양극화가 되게 심화되고 대기업들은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상, 그런 양극화가 심화되는데 혁신의 시대의 문제는 뭐냐? 서민들이 돈이 많아야 앱 결제를 해요. 게임에다 돈을 쓰고 뭐 우버 같은 것도 쓰고. 그래서 뭐 규제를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빈부격차가 줄어들어야 돼요. 저는 사실 뭐 여기 바른미래당에 <laughs> 와 있지만 저는 사실 지금 현재의 양극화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소득주도 성장을 지지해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소득주도 성장은 혁신경제랑 어떻게 보면 잘 안 맞아요. 왜냐하면 자, 우버랑 택시만 생각해 보세요. 소득주도 성장을 해서 서민들을 먹여 살리려면 택시, 택시기사들이 망하게 하면 안 돼요. 그런데 혁신경제는 어떻게 하죠? 우버를 승인해주고 혁신경제로 만들려면 새로운 걸 자꾸 도전할 수 있게 규제를 풀어줘야 돼요. 이게 잘 안 맞아요. 그런데 이 민주당은 뭐 민주당을 저는 지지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하고 있는 거는 빈부격차를 줄이고 서민경제를 살리겠다는 거에 포커스가 와 있, 맞춰져 있어요. 그런데 다음 먹거리는, 다음 혁신 성장의 동력은 아직 민주당이 아, 말씀하셨, 손학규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얘기는 하고 있지만 그거에 대한 실체적인 드라이브는 없어요. 저는 <clears throat> 이 기업의, 그리고 또 그게 대기업의 이해관계랑도 스타트업의 이해관계는 상반돼요. 그래서 대기업의 이해관계는 자유한국당이 하라고 하고, 예, 서민 중심의 경쟁은 민주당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, 근데 바른미래당은 미래 경제체제 어떻게 할 거냐. 저는 그게, 그러니까 스타트업을 지금 대표해 줄 수 있는 정당이 없어요. 그거를 저는 바른미래당이 정말 좋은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, 개인적으로. 네, 네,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